아니 그러니까 제가 아까 뭐 잠깐 뭐 이 보니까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이 방송국이 아마 동네에서 여러분들이 저 이게 저 이 방송하고 운영하기에는 딱이다. 어, 정말 딱이다. 이게 여기 규모도 그렇고 또 이게 안방에서 서로 이제 뭐
예.
예, 예.
이야기하는 그런 분위기 아니에요.
그렇죠. 그럼요.
어, 그래서 아주 정말 이거 저 잘 꾸몄다. 난 그런 생각을 합니다.
음.
네.
사실은 우리 이장님이
야, 우리가 예, 우리가
음, 네.
관심 많아요.
이 저 일 년여 기간 동안에 음. 우리가 저 시장님께서 물심양면으로 음. 많이 응원해 주시고 도와주셔가지고 음. 이제 드디어 요 저 스튜디오가 완성이 됐습니다.
네.
그래서 저희들 오늘 저 시장님 모시고 이제 첫 시험 방송을 해가지고 녹화를 해가지고 한번 이제 동네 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그래서 지금 녹화 중에 있으니까 저 이렇게 참여해 주, 저 와주셔가지고 고맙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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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어, 우리 요 마을 콩라디오 방송 이, 이에 대해서 시장님께서 좀 좋은 덕담 한 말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네, 네. 이 방송이 저, 이 마을에만 나갑니까? 아니면은 뭐 어디까지, 어디까지 주파수 잡힙니까?
아니에요. 이게 지금 주파수가 없어요.
예. 아, 그래요? 어.
예전에는 그 풍전 같은 경우에는 주파수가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다 주파수를 원하니까 막 고통 뭐 전국적 그러니까 그 주파수를 다 없애버렸대요.
네네. 그러면 저, 저, 라, 라디오 앱으로 지금, 예.
이건 예, 이게 이렇게 녹화해가지고 그 다음에 유튜브로 유튜브로 예, 예, 그렇죠.
네. 아, 유튜브로, 그러니까 앱으로, 앱으로 봐야 되겠네.
예, 예.
그래서 당분간 할머니들 그 이게 동네 분들 모셔가지고 그 이거 앱을 그 겉에다가 이렇게 제일 화면에다가 홈 화면에다가 꺼내놓고 수시로 보실 수 있도록 만드는 그 교육이 앞으로 필요하고요.
네, 네. 예. 아, 예. 아, 깔아주고 뭐 해야 되겠네. 예. 예, 예. 예, 예. 아, 예. 그럼 우선 동네 뭐, 먼저 하셔야 되겠네. 예.
그죠? 유튜브는 뭐 시장님도 앉아서 보실
동네.
어, 어, 물론이죠.
수 일단 구독을 하셔야 됩니다.
예. 그렇죠. 예, 예, 예.
예, 콩마을 라디오 구독을 하시고요. 어.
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뭐 우리가 그 과거에는 정말 방송 시스템이 안 돼 있을 때는 이장님이
예.
<laughs> 방송이라.
일일이 집마다 다니면서 다 이제 통문 다 바살, 사발 통문 하고 했잖아요.
예, 예, 예. 예, 예. 저희들 어릴 때부터 그랬잖아요.
어.
예.
근데 요즘은 이제 스피커를 통해서 방송을 하고 하는데
예, 예. 예.
네.
이제는 전파로 또 이게 내 손 안에 핸드폰으로 이렇게 이제 소통이 하게 되게 생겼잖아요.
예. 예, 예. 예, 예.
아, 그래서 소통의 수단으로 아주, 아주 저 유-, 유용할 뿐 아니라 제 생각에 그, 그걸 넘어서서 마을 주민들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어떤 이제 사업이나 어떤 일들을 가지고 정말 이제 이 공간의 제약 없이 서로 이제 소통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이제 이 장이 됐다.
예. 예, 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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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아, 이런 생각을 하고 저는 이 방송 시설이 방송 이게 이 방송이 방송국 콩라디오 방송국 만든 게 아, 어쩌면 앞으로 이제 이, 이 여기 소천일뿐 아니라 그 우리 시 전역으로도
예, 예.
아, 전부 네, 퍼져야죠.
어, 다 이제 좀 이렇게 저 이런 문화가 이런 어, 문화가 좀 확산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.
예, 예. 예, 예. 예, 예.
예, 예.
예.
근데 하, 시장님,
음.
우리 시민들이나 뭐 이렇게 요런 거는 꼭 우리가 뭐 지켜줬으면 좋겠다. 아니면 해주고 싶었는데 아직까지 못하고 있다. 난 앞으로 이런 거 내가 시장으로서 이것만은 꼭 만들어서 우리 시, 영주 시민들께 뭐 아니 뭐 소천일리 주민들께 아니 부속 면민들한테 알리고 싶은 게 혹시 있나요?
네. 음. 네. 네. 예.
그러니까 꼭 뭐 목표 같은 거죠.
아, 아, 그거 뭐 이제 이 방송국과 상관없이 상관없이 한다면 제가 이제 시장을 시작한 게 지금 팔 년째입니다, 지금.
상관없이요. 아, 벌써 팔선.
예, 팔 년째. 제가 이제 고향 돌아온 건 십오 년이고요.
아하.
팔 년째인데, 어, 뭐, 지나, 지, 지난 팔 년을 생각해 보면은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습니다. 많았는데요.
많죠. 음.
저는 이제 그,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, 이 영주뿐 아니라 지방의, 지방 소멸이라는 얘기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.
예. 예, 예, 예.
아, 모르긴 몰라도 아마 우리 부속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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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십 년 안에 인구가 절반은 줄 것 같아요.
그래서 인구가 자꾸 줄어들고 그래서 지방 소멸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경상북도와 전라남도가 소멸 일 순위다.
네.
예.
아, 예, 그래서 제가 정말 가장 소망하는 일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
초고령화 사회. <laughs> 참네. 네. 네.
예, 예.
이 사업을 지금 시작했는데 꼭 성공시켜야 되겠다.
예, 예.
그래서 이 지역에 한 만 명의 인구가 늘어나는 그리고 젊은이 일자리가 한 육천 개나 생기는
예.
음.
이를 꼭 성공시켜 보고 싶다.
음.
이게 제 이제 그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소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아.
예, 예.
예. 아주 저 앞으로 좀 시장님께서 이 사명감을 가지시고 예.
네, 네. 음.
어차피 뭐 시장님께서도 뭐 고향이 영주시니까 예.
네, 네.
영주 발전을 위해서 좀 앞으로도 더욱더 좀 애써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예, 예.
예, 그 뭐 제가 저기 그 저 대학을 다닐 때 손에 그때 제가 다닐 때만 해도 대학 대학 다니는 게 쉽지 않았어요.
예, 그쵸. 굉장했죠.
그런데 그 여기 콩, 콩, 콩마을인데 콩, 콩, 콩 라디오입니까?
굉장했죠.
콩,
예,
콩마을, 콩마을 라디오.
어, 콩마을, 콩마을 라디오인데 저기 그때는 사과도 별로 재배를 안 했어요.
콩마을 라디오. <laughs> 없죠. 그때는 콩이 뭐 밀,
예,
그래서 고추를 예, 많이 심었어요.
그렇죠.
고추.
고추요?
예, 예, 예,
예, 고추 농사를 많이 했어요.
아,
그래서 저보고 동네 주민들이 저 고추 대학생이라고 그랬어요.
예, 예.
고추 농사해가지고 대학 시킨다고.
아, 예, 예. 아, 예, 예, 예.
<laughs> 그런, 어, 그, 그런, 그런 별명을 제가 듣고 했습니다.
그래도 소파를 안 가는 게 다행이네요. <laughs>
예,
그러니까, 에, 이 고향 영주 또 촌, 이 부석, 이 시골, 여기는 뭐 제가 정말 뭐 나서 크고, 어, 정말 여기 뭐 수많은 이제 추억과 애환이 이제 서려 있는 곳이죠.
예, 예.
예. 제가 하여튼 이 조금이라도 나, 나은 영주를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다 하겠습니다. 예.
아유, 대단히 감사, 감사합니다.
네, 네.
예,
혹시 저, 저, 저 시장님 뭐 나는 평생 이 노래 하나는 내가 자신 있다.
예.
어디 가서 불러도 나는 뭐 가수하고 견줘도 안 빠진다.
아, 내가 뭐, 저는 노래는 이제 뭐, 아, 좀, 한 노래 하긴 합니다.
최애곡. 또 못한다 그러지 마시고.
<laughs> 하긴 하는데, 노래방 아니면 이게 노래가 안 되더라고요.
아이, 걱정하지 마세요. 이건 노래방 요 대기하고 있어요. <laughs> 노래방 절대로 무시하지 마시고요.
<laughs> 예. 또 이거 저 마스크까지 끼고 이게 노래가 잘 될지 모르겠네요.
예, 예.
아이, 괜찮아요.
예. 예.
이제는 마스크는 일상화됐고 우리는 당분간은 이게 마스크하고는 뭐 같이 살아야 될 것 같아요.
어. 네. 그러, 그, 그러면은 제가 이제 정말 저 좋아하는 가수는 내가 좀 올드 버전입니다.
예. 네.
저 배호라는 가수를 제일 좋아합니다.
아, 예, 예, 예.
아,
아, 아니, 그, 일단, 아니,
이거 한, 한 눌러봐요.
예.
아니요. 차, 차, 그, 저 노래방 책을 보고.
찾아봐요.
예, 그, 그 배호라는 가수는 어, 우리나라 가요계에서 전날 정말 전무후무한 기록을 남겼어요.
예, 예. 일단 제목, 제목.
제목, 제목 한번 찾아볼까요?
아이고, 참말로.
예. 그, 어, 여기 노, 노래가 다 지워져 버린 모양이네. 예, 예. 그러면은, 그, 저기, 영시의 이별이라는 게 있어요. 영시의 이별.
아, 이응애가 찾아야겠다.
예. 예, 영시의 이별. 예. 그, 배호라는 가수는 저 가수 활동 기간이 길지를 않습니다.
아, 그쵸. 일찍 요절했죠.
예, 요절했는데 수많은 정말 우리나라에서 어쩌면 제일 많은 히트곡을 내, 냈을 거예요.
예.
예.
음. 근데 그 제가 지금 음, 경전에 행복대학을 다니고 있거든요.
예. 네. 아, 그래요.
예.
예, 예.
일기생으로.
아하.
그러니까 시의 그 도와 시의 그 협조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우리가 연, 나이 든 사람들 그 육십 대 이상을 이래서 뭐 행복한 말년 뭐 이런 그런 걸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하고 있는데 그 하면서 우리 이 시도 점점 약간 문화의 수준이 조금 높아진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, 네, 네. 음, 음. 아, 예, 예. 네. 음, 예, 예. 아, 그럼요. 예, 예.
그게 왜냐면은 뭐 안 그래도 지금 초고령화 사회에다가 점점 나이는 들어가고 그리고 우리는 즐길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이에요.
음, 음, 음.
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뛰어다니던 시절이죠.
<laughs> 아, 지금, 지금까지 그래, 이거 열심히 따라왔죠.
그렇죠. 열심히 사는 게 가지니까 그런 걸 좀 많이 좀 만드셔가지고 이제 그 노는 것도 놀아봐야 알고 놀고, 예, 즐기는 것도 즐겨봐야 알고, 쓰는 것도 써봐야 알거든요.
예, 사는, 예, 맞아요. 예. 예. 아, 그 아주 중요합니다. 예, 맞습니다. 네, 네, 네. 그럼요. 예. 어, 예, 못 찾습니까?
영, 영, 영. 영, 영, 영.
예, 예.
이리 줘보소 내가 찾을게요.
<laughs>
<laughs> 연, 그,
영.
예. 여
영시
자, 번호
있네. 예.
구백삼십칠.
예.
구백삼십칠,
예.
삼십칠.
칠.
구백삼십칠.
예.
저거 저거.
플레이. 네온불이 쓸쓸하게 꺼져가는 삼거리, 이별 앞에 너와 나는 한없이 울었다. 추억만 남겨놓은 젊은 날의 불장난, 원점으로 돌아가는 영시처럼 사랑아 안녕. 감사합니다.
저 시장님 노래 잘 들으셨어요? 예, 우리 시장님은 노래도 잘하세요. 잘생기고. 이거 우리 뭐 영주시의 복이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.
자, 그럼 저 끝으로 저 우리 시장님
네.
예.
건강하시고, 예, 우리 시민들을 위해 가지고 좀
예.
아, 됐어요.
무한한 애- 애를 좀 써주시고요.
네네.
마지막으로 저 우리 콩마을 라디오 파이팅 한번 외쳐주십시오.
네. 예. 아,
그렇죠.
예, 예.
좋습니다. 예. 우리 저 콩마, 콩, 콩마을 라디오.
콩마을 라디오, 예.
네. 우리 그 이 시장님이 콩마을 하면 우리가 라디오 이렇게 갈게요.
야, 우리 콩마을 라디오? 예. 예. 어, 예, 고맙습니다. 예. 자, 콩마을!
라디오!
라디오! 라디오!
화이팅!